오, good shot.
참. 정확히 센터로.
와,
예.
진짜 노력 많이 한 티가 난다.
예.
진짜 제가 늘 봐왔던 샷이 나왔어요.
그니까요.
음.
좀 이제 아까는 스윙을 못 하겠는데 지금 좀 괜찮아지고 있어.
어, 바람 체크.
디테일 파스.
바람 체크.
와. 와. 쫓아가네.
와.
항상 태가 페어웨이 가운데로만 치시고.
예.
예.
태가.
센터 쪽으로. 중원의 지배자, 홍희 장군.
홍희장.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가지? Good shot.
아, good shot.
야!
대박이다.
벙커 남았어. 됐어. 됐어. 너무 잘.
저는 이렇게 눈앞에 오르막이면 못 치겠던데.
아.
와, 뭔 소리야.
미사일인데? 와.
대박이다.
아니, 진짜 선수야, 선수.
대박이다.
아니, 캐디님들이 다 감탄사가 그냥.